혹시 치과에서 크라운 하셔야 해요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내 치아가 그렇게 안 좋은가? 임플란트 하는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닌가? 여러 가지 걱정이 생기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크라운 치료를 언제 하는지, 꼭 해야 하는 건지, 치료를 한다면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14년차 치과의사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정혜인 원장입니다. 먼저 크라운 치료는 간단히 말해서 금이나 도자기, 지르코니아 같은 재료로 만든 인공 치아를 내 원래 치아 위에 씌워서 보호하고 강화하는 치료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치아가 깨졌거나 신경치료 후 치아가 부서질 위험이 있는 경우에 많이 합니다. 그런데 꼭 치아가 아파야만 크라운을 해야 하는 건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아에 금이 갔거나 심하게 닳은 치아는 당장 통증이 없다 하더라도 나중에 갑자기 치아가 깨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미리 크라운을 씌워 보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미용 치료가 아니라 치아의 기능과 수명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크라운의 재료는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금 크라운은 튼튼하고 오래 쓰기에 좋지만 미관상 좋지 않아 최근에는 잘 선택하지 않습니다. 또 도자기 크라운은 자연 치아와 비슷해 보기 좋지만 충격에 약해서 깨지기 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지르코니아 크라운은 강도와 심미성을 모두 갖춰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편입니다. 각자 치아 상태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적합한 재료가 다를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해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크라운 치료 후에는 가끔 크라운이 빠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주된 이유는 크라운과 치아 사이의 접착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지거나 크라운 밑에 충치가 다시 생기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음식을 먹으면 접착제에 부담이 가서 크라운이 쉽게 빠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적절한 음식 섭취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크라운의 평균 수명은 보통 7에서 10년 정도라고 알려져 있지만 관리를 잘하면 15년 그리고 그 이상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크라운을 오래 쓰려면 정기적으로 치과에 방문해서 미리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크라운 치료 받은 치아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크라운 주변 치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주변 치아 상태가 좋지 않으면 크라운에도 영향을 미쳐 빨리 망가질 수 있으니 주변 치아까지 꼼꼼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크라운을 더 오래 사용하기 위한 관리 꿀팁을 공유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딱딱하고 질긴 음식 섭취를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를 갈거나 꽉 무는 습관이 있다면 주무실 때 마우스피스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크라운 주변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 주시는 것입니다. 치실이나 치간칫솔 사용하셔서 음식물 찌꺼기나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제거하면 크라운 주변에 충치나 염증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크라운 치료에 대해 알아두면 좋을 정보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치아 상태에 가장 잘 맞는 치료 방법을 찾고 싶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치과의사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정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